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말씀연구소 김정훈 교수입니다. 우리말씀이야기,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수많은 교회에 장애인 부서가 있죠. 또 그리고 거기에 많은 사역자들이 있고 봉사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헌신적인 사역과 봉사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사역자들과 봉사자들의 헌신 뒤에 그들을 향한 어떤 전문적인 교육과 또 계속 교육이 있는지는 생각해 볼 문제죠. 그래서 오늘 이런 관점에서 주목해 볼 만한 특수대학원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부산장신대학교 장애인 교육선교대학원입니다. 오늘은 특수교육과 교수님들을 모시고 이 대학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소개받아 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이 자리에 부산장신대학교 이경면 교수님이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한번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장신대학교 특수교육과 이경면 교수라고 하고요. 현재 자폐 스펙트럼 장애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장애인 교육선교대학원이라고 이제 개설을 하셨는데 이걸 왜 하셨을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장애인 교육 선교대학원을 하게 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그 장애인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사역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음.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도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애인 교육, 장애인 선교를 하고 계신 교회를 좀 방문해 봤더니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계시고 또 열정을 가지고 계시고 또 소망을 갖고 하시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소진을 경험하고 계신 거예요.
음. 음, 음. 음, 소진이라는 말이 참 그 인상 깊은데 그 열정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네.
그죠?
어, 전혀 아니죠.
예, 예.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거다.
그렇죠. 예. 제가 만나 뵀던 분들 대부분이 열정을 갖고 계시고 또 소망을 갖고 이 사역을 하고 계신데 전문적인 교육을 받아보신 경험이 많지 않으신 거예요.
그런. 음. 네. 네.
그럼 당연히 소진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죠. 뭘 하는지 모르니까 힘들죠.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장애인분들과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 또 교회 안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동적인 어려움들을 어떻게 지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전문적인 지식이라든지 방법을 알게 되면 훨씬 장애인 사역의 매력을 느끼시고 더 많은 분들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가장 아쉬웠던 게 이 장애인 사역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굉장히 커다란 기쁨이 있는데 어떤 교회는 충분히 느끼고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그런 기쁨을 채 느끼기도 전에 많이 소진되어, 소진되셔서 예예예 예, 예, 예.
음. 음. 아. 네. 음, 그렇죠. 음. 힘만 들고 해야 될 것 같긴 해야 되는데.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다시 고민해보자. 즉 장애인 사역의 전문성을 재고해보자라는 것이 첫 번째 이유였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사회나 혹은 국가 정책적으로도 장애인 교육, 장애인 복지 이런 쪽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교회가 사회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요구하는 어떤 그런 분야에 함께 동참했을 때, 함께 힘을 실어줬을 때 사회 구성원들도 교회에 대해서 좀 더 신뢰할 수 있고 또 교회에 함께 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서 그 출발이 저는 장애인 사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좀 근본적인 질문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제가 아까부터 장애인 교육선교대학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학원의 이름이 무슨, 무엇을 담고 있는지 좀 알고 싶네요.
음. 네네. 예, 저희가 처음에 장애인 선교대학원 이런 이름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장애인 선교 그러면 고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혜적으로 무언가를 베풀고 도와주고 봉사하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출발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음, 음,
이 장애인 사역도 앞으로는 어떤 시혜적으로 베푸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 장애인분들이 적절한 교육을 통해서 어, 일상생활 속에서 주체적으로 살고 더 나아가서 다른 신도들과 똑같이 교회에 기여할 수 있는 어, 그런 존재를 바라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일차적으로 필요한 것이 교육이거든요.
음,
음, 단순히 수용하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교육이 필요한데, 교회라는 공간 자체가 교육을 하기엔 최적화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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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이라는 말이 들어간 게 이제, 어, 또 특수교육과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어, 일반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어, 괜찮습니다.
발로 쳤는 일반 교육학의 관점에서 또, 어, 전문적으로 교육할 수 있겠다 이런 기대도 할 수 있겠네요.
음. 네. 아, 당연하죠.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네.
보통 특수교육이나 장애인 교육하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만 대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특수한 교육적 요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상이에요.
음. 아, 네네 네.
그게 장애인일 수도 있고 다문화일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죠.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특수교육, 그 특수교육적인 어떤 그런 그 기본을 가지고 장애인 사역에 대한 기술이나 지식을 좀 배우시다 보면 아마 교회에서 마주치는 일반 교회 학교 아이들이라든지 어르신이라든지 다문화 가정 아이라든지 아마 전혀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되고 또 새롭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훨씬 더 다양하고, 어, 다채롭고 깊은 교육적인 도구들이 사용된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아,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저도 입학하고 싶은 마음이 <laughs> 생기기도 하는데.
아, 기꺼이, 기꺼이 <laughs> 받아주겠습니다.
예. 예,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예. 자, 이번에는, 어, 특수교육과 학과장이신 박명화 교수님을, 어, 모시고 잠시 인사 나누고 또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계신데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어, 시청자들께 한번 인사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부산장신대학교 특수교육과의 박명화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앞에서 이경면 교수님이, 어, 개설, 이 선교대학원의 개설 이유와 이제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셨는데, 이 대학원 소개를 보니까 그 졸업생들에게 발달 재활 서비스, 행동 재활 서비스 제공 자격 취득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 자격이 어떤 자격이고 또 이것을 어, 취득을 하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음. 네. 네. 네네. 네. 네네. 어, 우리가 장애 아동을 지원하는 장애아동 복지 지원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본 대학원에 이번에 이 과정을 개설하게 된 건, 어, 발달 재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보건복지부에서 인정하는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인정하는 자격, 예.
네, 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자격증을 부여한다기보다 보건복지부에서 요구하는 과정을 이수하게 되면은 자격 인정을 받는 겁니다.
음. 자격 인증을 받아서, 예.
예, 예, 예. 우리 대학원에는 행동재활을 통한 발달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음.
근데 행동재활 외에도 청능재활, 심리재활 등 아홉 가지의 어, 그 과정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자격증을 가지고 학, 졸업생들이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걸까요?
알겠습니다. 어, 발달재활 서비스의 자격 인증을 받게 되시면은 실질적으로 요즘 치료실이라고 해서 행동 중재를 할 수 있는 치료실을 운영할 수 있고요.
음. 음흠. 어. 예.
또 한 가지는 어, 주간보호센터라든지 또 어떠한 경우에든 장애인을 수용하는 기관에서는 이제 정서행동 문제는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음. 음. 음.
그럴 때 행동 지원을, 행동 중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은 교회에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장애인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다, 당연합니다.
그죠? 음, 그렇군요. 그, 네.
그리고 또 교회에서 사실은 요즘 교회에 이제 뭐 여유 공간이 있으시다면은 그 시설을 활용해서 실제로 교회 내에서 부, 어떤 부속 기관으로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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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직관적으로 생각할 때는 유휴시설이 제일 많은 곳이 개척교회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어, 시설을 운영할 수 있다면 어, 여러모로 여러모로 관심을 가질, 수- 가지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예, 예. 네, 네.
그러면 또 실제로 입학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관심이 있는 게 도대체 어떤 과목들을 배울까, 이런 것들도 이제 궁금할 수 있는데, 어, 이 대학원에서 가르치는 과목들을 짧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저희들이 장애인 교육 선교 대학원, 대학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 교육 쪽도 학업을 하게 되어 있고 선교 쪽도 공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신학 쪽으로 어, 세 과목 이상 구학점 이상을 듣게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특수교육 쪽으로 칠 과목 이상 이십일 학점 이상을 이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합적으로 삼십 학점 이상을 이수하는데요.
음, 음.
어, 요 과정을 이수하게 되면은 앞에서 설명드린 발달재활 서비스 안에 행동재활 자격 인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 특수교육과 관련해서 듣는 과목들이 그렇군요.
네, 네,
어, 신학 과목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세 과목 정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특수교육 그 발달 재활 서비스 제공 자격 취득이 인증되는 과목을 일곱 과목 이상 이렇게 이수를 하게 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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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특수교육과 김주혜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먼저, 그러네요.
새삼스럽네요. <laughs>
<laughs> 그러네요.
네.
교수님, 저, 어, 소개를 먼저 해 주시죠.
네.
여기 보시죠.
안녕하세요. 부산장신대학교 특수교육과 김주혜라고 합니다. 뭘 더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자, 앞에서 이경면 교수님과 박명화 교수님이, 어, 장애인 교육선교대학원이 무엇인가, 또 왜 필요한가, 그리고 무엇을 배우는가까지 말씀을 해 주셨어요.
음. 음.
아무래도 장애인 교육선교대학원은 특수교육과에서 교육하는 게 주를 이루기 때문에, 어, 제가 알기로도 현장 실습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행동재활 또는 발달재활 현장 실습은, 어, 신입생들이 들어오면, 대학원에 들어오면 어떤 식으로 행해지고 어디서 행해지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음. 네. 네네. 네. 아, 네. 어, 행동재활 그 현장 실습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아니고요.
음. 네.
이 자격을 갖추기 위한 필수 과정이에요.
아, 반드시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현상 실습을 통해서 행동지원 전문가로서의 기초 소양 또 쌓는 것도 중요하고, 아무래도 머리로 아는 것보다는 실제 적용의 경험을 이제 갖게 되는데 주요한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음흠, 음흠. 아, 어. 네.
그래서 어, 장애 아동 그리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야 되는 사십 시간이 필수고요.
사십 시간은 필수로 실습을 해야 되고, 장애아에, 장애 아동에 대해서.
아, 장애 아동에 대한 것은. 네, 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팔십 시간은 이제 꼭 장애 학생은 아니라도 괜찮지만 보통 아무래도 이제 장애 학생에 대해서 경험을 갖는 것이 훨씬 유용하겠죠.
네. 음흠. 음, 음.
그래서 총 백이십 시간의 현장 실습이 필요합니다.
네, 네. 음.
그 다음에 혹시나 이제 요 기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특수학급이라든지 특수학교라든지 이런 국공립기관은 물론이고, 일반적으로 우리 장애 학생이나 우리 학생들이 있는 민간기관 이런 센터 같은 데서도 어, 충분히 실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흠. 음흠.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예.
그리고 혹시나 그 이전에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과 관련한 이런 민간 기관이나 이제 이런 곳에서 육 개월 이상의 경력이 있으시면 그것은 실습으로 인정 대체가 가능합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그런 실습 경험이 있으면은 재학 기간 중에 굳이 의무로 하지 않아도 그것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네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한 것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이제 어, 마지막인데 음, 제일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고 제일 그 교수님이 어깨가 무거울 수도 있는데 어, 왜 부산장신대학교에서 하는 장애인 교육 선교 대학원이 강할까?
네.
부산장신대학교가 어떤 학교기에? <laughs>
<laughs> 어, 일단 지금 방금 이제 실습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과의 그 졸업생 창업 기관이 있어요.
음, 음.
와스쿨이라고.
예.
장애 학생 이제 방과 후 교육 기관이 있기 때문에 어, 네.
네, 네. 아, 학교 안에 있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런 실습 기간을 이렇게 힘들게 찾지 않으셔도 네, 그 기간에서 충분히 실습이 가능하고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학교 안에 있는 와스쿨에서 실습을 할 수도 있다.
네네.
네, 네, 그렇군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신학교 내에 존재하는 이제 유일한 특수교육과다라고 알고 계시죠?
음, 음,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음,
<laughs> 예, 전국 신학교에서 특수교육 전문가와 함께 할 수 있는 학교가 잘 없죠.
네. 네네.
예.
신학대학 안에 있는 특수교육과로서 맞춤형으로 네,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 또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 학교에서만 가능한 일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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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네, 그리고 추후에 혹시나 교회 내에서 아니면은 이제 개인적으로 아니면 교회 내에서 뭔가 기관을 설립하시거나 할 때 저희가 충분히 사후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음, 음, 음.
네.
교회 기관 설립이나 아, 그런 것들은 박명화 교수님 이야기해 주셨는데, 아, 그런 기관을 설립하면 이제 아무래도 그 애프터 서비스까지.
음. 그쵸. 왜냐하면은 처음 하는데 어떠한 것들이 갖춰져야 되고 우리 학생들에 대해서 필요한 뭐 환경부터 시작해서 요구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laughs> 네, 네. 예, 그렇죠. 음.
이제 그런 것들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예, 아주 뭐 충분히 설명해 주셨고, 어, 부산장신대학교 아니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부산장신대학교 특수교육과 교수님들을 모시고 새롭게 생긴 어, 장애인 교육선교대학원에 대해서 소개를 받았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제가 지금 화면 아래에 어, 보여드리는 학교 전화로 전화하시면 아마 친절하게 어, 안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린 것들이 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 저희는 다음 시간에 우리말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어떤 분이든지 환영합니다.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기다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새롭게 야심차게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좋은 분들과 함께 멋진 음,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